이 사람의 논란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이런 사람밖에 정말 없는 겁니까? 교육부 장관 후보자 최교진입니다. 이번에는요, 교육감 시절에 관용차를 타고 상습적으로 교통법규를 위반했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여기에는요, 어린이 보호구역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어린이 보호구역 주정차 위반으로 과태료를 납부했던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관용차 속도 위반과 주정차 위반 총 열 차례가 적발이 됐고 사십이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위반을 했던 이 운전자, 여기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 한 사람과 함께 이 한 사람을 계속해서 고용하면서 눈 감아준 것 아니냐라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최교진 후보자 이것만이 아니죠. 앞서서 저도 깜짝 놀랐던 교육감 시절 행적들이 계속해서 논란인데 이천십팔 년에는요, 미투 논란으로 만화가 협회에서 제명이 됐던 만화가 박재동 씨를 이천이십 년에 자신이 교육감으로 있던 세종교육청의 강연자로 초청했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당시 이 박 씨는요, 강연료 이백팔십오만 원을 받았고요. 참여하는 시민을 키우는 교육이란 주제로 강연했다라고 합니다. 미투 논란으로 만화가 협회에서 제명까지 당했다라는 얘기는 단순하게 논란이 아니라 어느 정도 사실관계가, 어, 입증이 됐기 때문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사람을, 이런 사람을 교육부 수장 자리에 앉히는 게